안녕하세요. 영천할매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날씨가 오늘 너무너무 많이 덥지요. 그래서 장마도 끝나고요. 어, 어제 아래 초복 지났고 정말 이제 삼복더위, 더위 중에 여름 중에 최고 더운 날이 이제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럴 때 더우면은 땀을 많이 흘리니까 자연적으로 갈증도 나고 막 목도 마르고 많이 지치기 쉽죠. 이럴 때는 시원한 음료가 땡기잖아요. 그냥 마트에 가서 손쉽게 음료를 사다 마실 수도 있겠지만요. 그거보다는 집에서 간단하게 이렇게 음료를 만들어서 먹으면요, 정말 건강에도 좋고요. 맛도 좋아요. 어, 매실 좋다는 거는 다 알잖아요. 그죠? 매실을 먹으면 배탈도 막아주고요. 또 우리가 먹은 음식들을 이렇게 소독해주는 그런 작용도 해요, 매실이. 그래서 매실 음료수를 만들어서 먹어보면요, 갈증도 가시고 아주 시원한 게 정말 속도 편하고 소화가 잘 되더라고요. 보통 우리가 왜 소화 안 되면 매실 액기스 태워서 매실차 마시잖아요. 그 매실 액기스만 태우는 것보다는 매실 식초를 집에서 담아놓고 매실 액기스와 매실 식초를 같이 혼합해서 이렇게 음료를 만들면요, 정말 정말 새콤달콤한 게 시원하고 맛있어요. 그 맛을 어디다 비교할 수가 없어요. 진짜 맛있거든요. 어떻게 만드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매실이 이제 저희 집에서 땄는 매실인데요. 농사 지은 거거든요. 요 매실을 가지고 이제 매실 액기스도 담고, 요거 저희 집에서 담은, 제가 담은 매실 액기스예요. 매실 원액 짠 거고요. 그리고 요거는 매실 식초. 요 매실을 가지고 제가 요거 담은 거예요. 요 담은 매실 식초를 음식할 때도 넣지만 이렇게 음료수를 만들어서 먹으면 정말 좋아요. 그리고 생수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얼음입니다. 여름철이니까 아무래도 얼음을 동동 띄우면 더 시원하겠죠. 자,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컵을 준비하시고요. 이 컵에다가 이렇게 생수를 부어줍니다. 내가 먹을 만치 생수를 이렇게 좀 넣고요. 생수를 좀 넣어주고 그 다음에 매실액을 넣어줘요. 이것도 정확하게, 뭐 정확한 양은 없어요. 자기 입맛에 따라서 기호에 맞게 연하게 하고 싶으면 조금 넣고 좀 진하게 하고 싶으면 좀 많이 넣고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매실액을 넣어주고요. 여기다가 이제 또 식초를 좀 넣어줍니다. 이것도 매실 식초, 그냥 마트에 사는 식초가 아니고 제가 담았는 여기 매실로 담은 매실 식초예요. 매실 식초 담는 영상도 제가 올렸거든요.
식초는 너무 많이 넣으면 너무 많이 시니까 조금만 넣을게요. 한 티스푼만 넣어주고요. 간을 좀 보고. 아우, 맛있다. 진짜 맛있네. 음, 아우, 딱 좋아요. 식초를 조금만 더 넣을까? 약간 신맛이 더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갖고 이제 얼음을 넣습니다. 아, 진짜 시원하게. 하나는 조금 진하게 했고 제가 하나는 조금 연하게 했는데요. 한번 마셔볼게요. 아, 시원해. 음, 새콤달콤 깔끔하고 아주 맛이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무더운 여름철에 이렇게 매실액기스와 매실식초를 집에서 담아놓고 이렇게 음료수를 여름에 만들어서 먹어보세요. 그러면 정성이 담겨서 맛도 있고요. 건강에도 참 좋은 음료입니다. 이렇게 해서 식구들 먹게 주고 또 손님 왔을 때도 다른 음료수 사다 놨다 주는 것보다 이렇게 만들어서 대접을 하면요. 그 대접받는 손님들도 너무 좋아해요. 왜냐면 귀한 거잖아요. 흔하게 돈 주고 살 수 있는 게 아니고 그만큼 정성이 들었는 거니까 대접받는 사람들도 아주 기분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아주 간단한 방법이잖아요. 어렵지 않잖아요. 매실 액기스와 매실 식초만 담가 놓으면 일 년 내내 먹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담아서 드셔보세요. 그러면은요, 건강도 지키고 맛도 있고 아주 일석이조랍니다. 감사합니다.